네, 안녕하세요. 티엔에이, 아, 티엔에이, 티엔에프에이아이 대표 이성옥입니다. 우리 회사 이름도 <laughs> 제대로 말을 못하네요. 어, 앞에서 그 발표해 주셨던 양 대표님의 기술도 사실은 사회를 아름답게 하는 기술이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그 에이아이 기술을 아이들 키우는 일에 접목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제가 엄마이기 때문이고 두 아이의 엄마이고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또 대표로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어, 어, 인류 최대의 화두인 것 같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우리가 다 어렸을 적부터 애기였을 때가 있었죠. 당신은 어떤 아이였나요? 그리고 당신이 그 시절에 간절히 원하던 어떤 바람이 있었나요? 혹시 그 바람이 부모님을 향하고 있진 않나요? 만약에 당신의 바람이 이루어졌다면 지금 당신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을 던지면 왠지 조금 가슴 한켠이 먹먹해지는 네, 그런 경험들을 아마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제가 본 바로는 이렇습니다. 아, 우리 모두 각자 어떤 성격이 있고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관계를 맺고 또 어떤 생활 양식을 갖고 있고 이게 모두 다르죠. 그래서 다양하게 사람들이 나타내는 어떤 언행이나 행동들이 사실은 그것들이 모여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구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인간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이 다양한 무늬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어떤 학문이 인문학이죠. 그래서 인문학은 각자의 인간들이 생각한 어떤 생각들이 모인 것이고 그 생각은 어떤 방식으로라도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그 표현되는 것은 우리가 모두 볼 수 있죠. 그래서 볼 수 있는 것만큼 내가 알게 되는 것이고 알게 되면 그것이 곧 살아가는 내 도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우리가 집중했던 것은 아이들, 내 어렸을 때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어, 지금 이게 우리 애기들이 그린 그림인데요. 저희는 아이들 그림에서 패턴을 통해서 그 아이의 지금 현재 정서와 심리 그리고 행동 특성이 어떤지를 미리 예측해서 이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시 교육청을 비롯해서 전국에서 이 서비스를 도입해서 쓰고 있는 데가 많은데요. 실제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돕는데 굉장히 유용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이 그림이 몇 살짜리 아이들 그림처럼 보이세요?
자, 이렇습니다. 지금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아이들의 그림을 제가 좀 정리해 놓은 건데요. 어, 지금 제일 왼쪽부터 보이는 그림이 오른, 그 다음 그림, 그 다음 그림, 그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면서 조금 어, 다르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각자 이렇게 다른 그림들의 일정한 규칙을 찾아서 이 모양이 담고 있는 심리적인 기반은 무엇인가를 저희가 패턴으로 분류하고 인공지능을 접목해서 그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와 에이아이와 함께 꿈꾸는 아이들의 미래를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이렇게 그림상에는 많은 것들을 아이들의 내면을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우리 부모님들은 여전히 우리 아이가 잘 크고 있어도 어떤 행동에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도 이걸 어디서 물어볼 데도 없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들 이 아기가 궁금한데 어디다 편하게 물어볼 데가 없어가지고 거의 그냥 옆집 친구한테나 이런 식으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죠. 또 하나는 문제가 있는 어떤 지점을 발견을 하면 다른 사람이 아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죄책감이죠. 엄마들 모두가 가지고 있는 내가 잘못 키웠기 때문일까? 내가 지금 현재 잘못하고 있는 걸까? 이런 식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도울 수 없는 아이들을 안전을 위해서 또 잘 키우고자 하는 그 부모님들을 위해서 인공지능 기술이 아이를 키우는 일이 훨씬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걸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고안해냈고 개발했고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힘은 데이터입니다. 지금 이렇게 수만이 쌓여있는 그림을 가지고 똑같은 규칙이 나타나는 패턴을 분석을 해서 그 패턴을 인공지능이 읽어주는 것이죠. 보시면 그림에서 다양한 모양들이 나올 거예요. 어, 지금 이제 쌍방향 소통으로 만약에 가능하다면 이걸 조금 물어보고 싶은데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제일 보면 여러분들이 아는 것이에요. 인물 간의 거리인데 내 옆에 누구를 그렸느냐에 따라서 친밀감이라고 하는 것을 아이들은 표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지금 현재 오십삼 개 클래스가 인공지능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우리가 보는 방식, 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끔 하는 게 데이터라면 보는 방식을 바꾸는 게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객체 하나하나를 탐지를 해서 또 컬러를 분석을 해서 이렇게 인공지능이 분석값을 내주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모두가 겪는 일이라면 이 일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집에서 키우는 환경을 이미 벗어났고요. 우리 모두가 함께 키우는 공동 양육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거는 집에서도 지역에서도 국가에서도 아이들이 다른 환경에 있을 적에 그 아이들에 대한 보호를 위해서 건강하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보를 알아야 하는 거죠. 더 건강하고 나은 삶을 위해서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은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지역사회에서도 국가에서도 우리의 미래인 아이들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게 큰 아이로 키우는데 함께하자라고 하는 취지고, 그 첫 단계에서 아이들이 문제가 생기기 이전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사전에 미리 우리가 알아봐 주는 것이죠. 자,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저희 기술은 웹과 앱을 통해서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접속을 하셔서 신청을 등록을 하시면 서비스 소개를 보실 수 있고요. 기초적으로 개인정보를 동의하신 후에 기초정보를 입력을 합니다. 아이들 뭐 기초정보를 입력을 해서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유료 버전이고 지금은 공공기관의 대민 서비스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특별하게 어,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는 기존의 어떤 방식에서 벗어나서 연령별로 조사할, 검사할 수 있는 도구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육, 칠 세 아이들의 그림 주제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볼 수 있는 디테일한 객체 분석이 가능한 이유이고요. 또한 더불어서 양육 스트레스 검사를 같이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와 부모는 주고받는 영향을 가장 크게 작용이 되기 때문에 부모의 어떤 행동이 아이의 어떤 행동과 연결되기 때문이죠.
끝나고 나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고 이 결과에 대해서 저희가 비대면으로 어, 상담까지 연결을 해주고 있고요. 예, 그 끝나고 나면은 지역사회의 전문 상담기관과 연계해서 대면 서비스도 받을 수 있게끔 연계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함께 키우는 이 일을 집에서 그리고 지역에서 국가에서 함께 하고 있는 예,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을 하고 아이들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키우기 위한 사회 안전망을 네, 지금도 구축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좀 넘겨주시겠어요? 어, 저희가 본 것은 이렇습니다. 저희가, 제가 지금 현재까지 만난 아이들이 육만여 명이 넘는데요. 그 아이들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건강하게 잘 크고 있었고요. 다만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도와주고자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너무 많은 것들을 갖고 있는데 그게 우리가 알아봐주지 못해서 그 포문을 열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더 건강하게 키우고 또 그 중에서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의 문제를 미리 우리가 사전 탐지하고 점검해서 어떤 작은 이슈를 해결해주는 그 일을 우리 모두의 책임인 것 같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꿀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내시는 부모님들이 지금도 많고요. 그 일을 저희가 돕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요. 또한 인간을 돕는 따뜻한 기술 에이아이로 더 나은 삶을 인공지능이 도와줄 겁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이 일을 계속해 나갈 것이고 잘 키우, 잘 키우고자 하는 부모님들과 계속해 나아갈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